안녕하세요, 기타맨입니다. 오늘은 자신감 넘치는 독고다이 여행자들께서 혹시 중국 남방을 여행 가시면 꼭 주의하셔야 할 얘기를 하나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이번 얘기는 가볍게 듣지 마시고요. 꼭 진지하게 끝까지 들어주세요. 중국 북방에선 이런 일이 굉장히 적거나 거의 없는데 중국 남방에선 이런 일이 흔히 벌어진다는 거. 아마 이 방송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중국어를 좀 잘하시는 분들 계실걸요? 아니면 그 정도는 아니더라도 최소한 문자 채팅은 가능하신 분도 계실 거고 대부분은 번역 앱 써서 겨우겨우 대화하실 거고요. 몇 년 전 저는 일행 한 명과 함께 꾸이저우 꾸이양을 여행 중이었습니다. 중국의 채팅 앱 웨이신에는 카톡에는 없는 주변의 대화 상대 추천 기능이 있거든요. 남자 둘이서 삭막하게 여행을 다니다 보니까 뭔가 허전한 느낌이 들기도 해서 그날은 호텔방에 혼자 앉아서 주변 친구 찾기 기능을 한번 돌려보고 있었습니다. 뭐 운이 좋으면 좋은 현지인 친구를 만날 수도 있지 않을까 싶어서 여기저기 말을 걸어보고 있던 중이었죠. 그러던 중에 누가 띵동 하고 말을 걸더라고요. 우와, 여자더라고요. 심심하던 차에 잘됐다 싶어서 채팅으로 이것저것 얘기를 좀 해봤습니다. 아, 그런데 이제 막 채팅 시작하는데 같이 여행 온 일행이 마사지를 받으러 가자고 들어오더라고요. 저는 아직 몸뚱이가 팔팔해서 그런지 평소에도 마사지는 그렇게 안 땡기거든요. 그래서 마사지 업소에 동행만 하고 일행이 마사지 받는 동안 저는 그냥 옆에 누워 있었습니다. 좀 잠이나 자야겠다 싶었는데 아까 채팅하던 여자가 계속 말을 걸어오네요. 그래서 좀 더 자세히 물어봤습니다. 몇 살이냐? 스물여섯 살이다. 집은 어디냐? 광동성 동관이다. 직업은 뭐냐? 전자회사에서 핸드폰을 디자인한다? 와, 설마 이게 진짜일까? 여기 귀양엔 그럼 왜 왔니? 거래업체 만나려고 출장 왔다. 아가씨가 저보고 지금 뭐하고 있냐고 오히려 묻더라고요. 그래서 친구 마사지 받는데 그냥 옆에서 누워있다 그렇게 얘기했더니 자기도 출장 와서 여기 친구도 없고 지금 심심한데 같이 커피나 한잔 할까요? 하고 얘기하더라고요. 음, 어쩐지 느낌이 쎄합니다. 전 제 꼬라지를 잘 알거든요. 여자가 저한테 먼저 보자고 대쉬하는 일은 제 인생에선 절대로 일어나지 않는 일이에요. 어쩔까 하다가 에이 그냥 나가보고 뭔가 좀 사기 같으면 그냥 돌아오면 되지 하고 호기심 해결차 그냥 잠깐 나왔습니다. 약속 장소도 일부러 길거리로 정하고요. 분명히 이 아가씨가 묵고 있다는 호텔 앞에서 보기로 했는데 제가 걸어간 시간을 따져보면 저보다 일찍 나와 있어야 맞거든요. 그런데 저보다 늦게 나타나더라고요. 역시 쎄합니다. 어쨌든 직접 만나보니 외모는 그냥 보통 평범, 간단히 그냥 얘기나 하다가 돌아가야겠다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마침 옆에 피자헛이 있길래 멀리 가지 말고 그냥 여기서 음료수나 한잔 하죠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랬더니 여기는 싫다고 그러면서 자기가 앞장서서는 저를 어디론가 데려가더라고요. 하, 참. 얘네들 레퍼토리는 변하지가 않아요. 똑같습니다. 항상. 그래, 한번 네가 나 끌고 가봐라. 어떻게 되나 보자. 이런 마음으로 그냥 따라갔어요. 결론은 정해져 있거든요. 백 퍼센트 인연이랑 커피숍 놈들은 한패예요. 그리고는 이제 크게 바가지를 씌우는 거죠. 다시 말씀을 드리면 채팅으로 손님을 꼬시는 애가 있고, 그리고 직접 손님을 만나서 커피숍까지 유인하는 애가 한 명이 있고, 그 다음에 커피숍에서는 깡패들이 기다리고, 이게 다 한 팀이에요. 어찌됐건 그렇게 쭉 가더니 으슥한 골목으로 가더라고요. 그리고 한 번 더 꺾어서 반지하에 있는 어두컴컴한 커피숍으로 저를 데리고 가더라고요. 그리고 또 굳이 제일 안쪽에 있는 자리에 앉아요. 야, 얘가 저를 개호구로 보고 있습니다. 아, 그러더니 인연이 메뉴판은 보지도 않고 자기는 무슨 차를 마시겠다고 하면서 차, 과일, 그리고 군것질거리를 뭐 이것저것 막 시키더라고요. 와, 저는 그냥 바로 나가려고 그랬는데 얘네들이 엄청 빨리 움직이더라고요. 어쨌건 이 지경까지 왔으면 저는 이제 도망가야 돼요. 진짜 크게 한 방 먹은 겁니다. 먼저 이제 전화를 거는 척하면서 자리에서 싹 일어나서 재빠르게 이제 커피숍 내부를 쭉 한번 스캔해봤습니다. 허접한 꼬마 웨이터는 괜찮은데 입구에 깡패 같은 새끼들 두 명이 앉아있네요. 그런데 그 잠깐 스캔하는 사이에 일 분도 안 돼가지고 제 커피랑 무슨 차 세트, 각종 과일, 군것질 세트가 테이블에 잔뜩 깔리더라고요. 딱 보니까 견적이 나옵니다. 이거 아마 육천 위안에서 만 위안 나올 거예요. 여기서 조금만 더 머뭇거리면 저는 아마 뼈도 못 추리게 맞고 돈을 다 뺏기거나 최소한 목에 칼이 다녀갈 겁니다. 그리고 순순히 지갑 안에 있는 거 다 털어줘야 되겠죠? 저도 이렇게까지는 하기 싫었는데 입구에 앉아있는 저 두 놈이랑 몸싸움은 불가피할 거예요. 자리에 다시 앉자마자 먼저 웨이터랑 그녀한테 좀 작은 목소리로 진지하게 화를 냈습니다. 왜 주문도 안 한 게 이렇게 많이 나오냐고요. 그리고는 잽싸게 가방을 들고 입구 쪽으로 튀어나갔습니다. 예상대로 꼬마 웨이터랑 그녀는 저를 못 잡아요. 하지만 문제의 그 두 깡패 새끼들, 그놈들한테 제가 잡혔습니다. 특히나 그 중에 덩치 큰 놈이 한 놈이 있었는데 그놈이 제 멱살을 딱 잡더니 이리저리 막 휘둘러대더라고요. 제가 어떻게든 반항은 해봤는데 안 됩니다. 와, 자꾸 안으로 끌려 들어가는데 미치겠더라고요. 저는 끌려 들어가면 끝장나는 거예요. 그런데 그 순간 하나님이 도우셨는지 제가 막 휘둘리면서 가방 안에 있던 물건들이 다 쏟아져 버렸네요.
핸드폰이랑 충전용 배터리가 같이 뚝 떨어진 걸 본 순간에 제가 야 잠깐만 기다려봐 하면서 아마 바닥에 물건들을 주워야 된다고 얘기를 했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놈이 여기서 방심하면서 저를 잠깐 놔주더라고요. 저는 주섬주섬 핸드폰이랑 배터리를 이렇게 줍는 척 하다가 방금 전까지 저를 잡고 있던 이 새끼한테 충전 배터리를 집어서 제대로 그냥 펀치를 한 방 뻑 날려버렸습니다. 충전기로 제대로 죽탱이를 맞았으니까 이 새끼 이빨이 몇 개 나갔거나 죽탱이가 찢어졌을 거예요. 그리고 나서 재빠르게 커피숍 밖으로 도망가면서 사람 살려 외쳤죠. 여기서 약간의 쪽팔림은 감수하더라도 사람 살려 하고 큰 소리로 외치면 제 경험상 나쁜 짓 하는 놈들은 노출될 위험을 무릅쓰면서까지 자기 나와바리를 벗어나서 막 쫓아오진 못합니다. 그리고 제가 좀 빠르기도 하고요. 저는 사람이 제일 많은 상가거리로 튀어버렸고 다행히 이 자식들은 더 이상 쫓아오진 않았습니다. 그리곤 잽싸게 일행이 마사지 받고 있는 곳으로 돌아왔죠. 마사지 받으면서 잘 쉬고 있던 일행한테 굳이 무슨 일이 있었는지는 자세하게 얘기 안 했습니다. 일행이 워낙 남의 일에는 무신경한 놈이라서요. 아마 그러려니 했을 거예요. 제 경험담은 이게 끝입니다. 제 썰을 들으신 분들 중국 남방에선 조심하세요. 중국 남방은 정말로 사기꾼이랑 온갖 범죄자가 넘치는 곳이에요. 아마 일반 관광객들은 잘 모르실 거예요. 저처럼 쓸데없이 객기 부리지 마시고요. 함부로 나대다가는 지갑 다 털리시는 수가 있습니다. 중국어 좀 할 줄 안다고 자신감이 넘치는 독고다이 여행자분 계시다면 그럴수록 더 조심하셔야 한다고 조언드리고 싶네요. 보통 중국어가 아예 안 되시는 분들은 객지에서 여자 꼬실 생각 같은 건 아예 안 하시거든요. 모든 사고는 어설픈 자신감에서 시작됩니다. 해외여행은 항상 겸손하게 그리고 조심스럽게 다니세요. 그리고 현지인들한테 무모하게 접근하지도 마시고요. 필리핀, 중국, 베트남, 태국 어디나 똑같습니다. 듣자 하니 유럽도 이런 일이 많다고 하더라고요. 오늘 썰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기타맨이었습니다.